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즈니스투데이 고유경입니다. 일월 이십구일 금요일 오늘의 주요 뉴스 전해드립니다. 첫 소식입니다. 안민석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페이스북에 최강욱 의원님 힘내시라며 판사를 검찰의 대행업자로 표현한 그림을 함께 올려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날 안 의원이 올린 만평 형식의 두 컷짜리 그림에는 조국 아들 인턴 확인서 허위 발급 혐의를 받는 최강욱 열린민주당 대표에게 의원직 상실형을 내린 판사가 대행업자로 표현돼 있습니다. 판사가 일 심에서 최 대표에게 징역 팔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한 이유가 혐의를 인정해서가 아니라 윤석열 검찰총장을 대리해 최 의원에게 복수한 것이란 의미로 해석될 여지가 있어 논란은 더욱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SK하이닉스가 지난해 코로나로 인한 반도체 수요 증가로 연간 오조 원이 넘는 영업이익을 올렸습니다. SK하이닉스는 지난해 연결 기준 영업이익이 오조 백이십육억 원으로 전년보다 팔십사 점 삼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잠정 집계됐다고 이십구일 공시했습니다. 매출은 삼십일조 구천사억 원으로 전년 대비 십팔 점 이 퍼센트 증가했으며 순이익은 사조 칠천오백팔십구억 원으로 백삼십육 점 구 퍼센트 늘었습니다. SK하이닉스는 지난해 미중 무역 갈등 격화 등으로 메모리 시장이 부진한 흐름을 보였지만 주력 제품을 안정적으로 양산하며 호실적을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삼성전자는 이십구일 갤럭시 에스 이십일 시리즈를 전 세계 본격 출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출시국은 한국을 포함해 미국과 캐나다, 영국, 프랑스 등 유럽 전역과 싱가포르, 태국 등 동남아 전역, 인도 등 약 육십 개국으로 오는 이월 말까지 약 백삼십 개국으로 확대할 예정입니다. 삼성전자는 세계 각국의 상황에 따라 현지 출시 행사를 온라인으로 진행하거나 철저한 방역 시스템을 갖추고 체험 매장을 운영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삼성전자는 전국 매장에서 아무 조건 없이 최대 삼 일 동안 갤럭시 에스 이십일을 대여해 사용해 볼 수 있는 갤럭시 투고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르노 삼성자동차의 큐엠식스 엘피이가 지난해 이만 칠천팔백십일 대 판매 대수를 기록하며 국내 엘피지 자동차 판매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르노 삼성차는 승용차 엘피지 시장에서 큐엠식스 엘피이와 에스엠식스 엘피이를 총 삼만 천사백오십이 대 판매해 전년 동기 대비 사 퍼센트 상승한 삼십일 퍼센트의 점유율을 기록했습니다.
김태준 르노 삼성차 영업본부장은 국내 엘피지 승용차 시장 일 등을 할 수 있었던 건 모두 현명한 고객들의 선택 덕분이라며 고급감도 추구하는 고객 취향에 적극적으로 부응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케이티는 기업들의 비대면 업무 문화 혁신을 지원하기 위해 클라우드 기반 화상회의 플랫폼 케이티 비즈미트를 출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케이티 비즈미트는 화상회의와 재택근무, 화상교육은 물론 웨비나까지 가능한 화상통합 서비스 솔루션입니다. 최대 오천 명까지 접속 가능하며 깨끗한 화질과 음질은 물론 보안 강화를 위해 회의 종료 후 임시 데이터 삭제가 가능합니다. 케이티 비즈미트는 별도의 내부 서버 구축 필요 없이 가입한 상품에 따라 요금만 지급하면 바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폭스바겐 코리아가 콤팩트 에스유브이인 티록 신형 모델의 국내 판매를 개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신형 티록은 역동성을 드러내는 스포티함과 도시적 스타일을 모두 담고 있으며 트렁크 적재 공간 또한 오인승 에스유브이 모델 중 최대 수준인 사백사십오 리터로 이 열 시트를 접으면 최대 천이백구십 리터까지 늘어납니다. 가격은 스타일 모델 삼천오백구십구만 원부터 프레스티지 모델 사천삼십이만 원까지 책정됐습니다. 신형 티록은 전 세계적으로 오십만 대 가까이 판매된 폭스바겐의 글로벌 베스트셀링 모델 중 하나로 폭스바겐은 이번 신형 티록을 수입차 시장 대중화를 위한 전략 모델로 삼고 있습니다. 포스코 청암재단은 고속도로에서 발생한 연쇄 추돌사고 현장에서 시민 세 명을 구해낸 이명희 씨를 포스코 히어로즈로 선정했습니다. 이 씨는 지난 십삼 일 경기도 곤지암 나들목 인근 고속도로에서 교통사고 현장을 발견하고 직접 자동차 유리를 깨 차 안에 갇혀있던 탑승자를 구조했습니다. 재단 측은 이 씨는 불길이 치솟는 교통사고 현장에서 위험을 무릅쓰고 신속한 화재 진압과 탑승자 구조 활동을 펼쳐 소중한 인명을 구조했다며 살신성인의 희생정신과 사명감이 우리 사회의 귀감이 돼 포스코 히어로즈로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이십팔 일 이른바 사법농단 개입 의혹을 받고 있는 임성근 부산고법 부장판사에 대한 탄핵을 추진하자 법조계에서는 당황스럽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민주당 의원 등은 임 부장판사에 대한 탄핵 소추안을 이르면 이십구 일 국회에 제출할 예정입니다. 판사에 대한 탄핵 소추안 발의는 헌정사상 세 번째로 앞선 두 차례는 대법관에 대한 탄핵 소추였습니다. 민주당이 임 부장판사 탄핵 추진에 나서자 법조계에서는 착잡하고 곤혹스럽다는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법원이 이십팔 일 조국 전 법무부 장관 아들에게 이천십칠 년 로펌 인턴 확인서를 허위로 발급해줘 대학원 입시에 활용하게 해준 혐의로 기소된 열린민주당 최강욱 대표에게 입시 공정성을 훼손했다며 징역 팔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했습니다. 최 대표는 현 정부 청와대 공직기강 비서관을 지냈고 작년 총선에서 비례대표로 당선됐습니다. 향후 일 심형이 확정되면 최 대표는 의원직을 잃게 됩니다. 정치권과 법조계에선 허위 증명서를 발급한 혐의 등 세 건의 재판을 받게 된 인사가 청와대에서 공직기강을 잡고 고위공직자 인사 검증을 했다니 블랙 코미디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비즈니스 투데이를 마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